자, 오늘은 말레이시아 삼 일차. 아, 어저께 투어를 많이 돌아가지고 오늘은 좀 소소하게 한 세네 군데? 네다섯 군데 정도만 돌고 숙소 복귀해서 뭐 편집을 하거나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 말레이시아가 지금 우기 시즌이라 비가 오다 말다 오다 말다 하네. 어. 어제 우리 그 갤러리가 휴무라서 먼저 갤러리 보러 가, 가려고. 저기 내가 그 세븐일레븐에서 먼저 커피 하나 사고, 나 커피 좀 마실게. 커피 사고 갑시다. 나는 진짜 그냥 내가 블랙 커피 먹고 싶은데 라떼, 카푸치노 이런 거밖에 없어. 얘네는 그, 그 쓴커피 안 먹나 봐. 이것도 씨, 라떼, 모카 이런 거밖에 없어. 어, 뭐 있어? 와, 타르트. 근데 하나에 천이백 원이네. 비싸. 근데 체인점이라 그럴 수도 있어. 난 딸 수가 없어. 감사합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오! 어, 빵, 빵집 있어가지고 빵 냄새가. 음. 야, 아침 여기서 빵 먹을래? <laughs> 어, 냄새 죽이는데? 아씨, 여기서, 여기서 커피 마실 걸, 씨. 각 시대별로 어떤 발자취를 걸어왔는지 말레이시아가 이런 거 보여주나 봐. 이거는 이제 각자의 건물 양식인 것 같고. 맞네, 건물 양식. 여기 갤러리에 이렇게 빵집이 있어. 빵도 이렇게 만든다. 내가 아침에 왜 그 몬스터를 빨았을까? 이 여기서 커피랑 빵을 먹었어야 되는데 극심한 후회 중. 호텔가 시킨 거 thank you. 내가 시킨 음 먹어보자.
오, 잘 썰려. 아, 근데 무슨 진짜 뭐 롤케이크처럼 이렇게 잘 썰린다. 이 크림 타르트래, 크림 타르트. 한 주먹 크기 정도? 아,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이렇게. 이거 있잖아. 하고, 이렇게 하- 이 안에 이런 식으로 크림이 엄청 많아. 나는 느끼한 걸 잘 못 먹어가지고 좀, 어, 좀 힘든데 경태는 느끼한 걸 좋아해가지고 매우 잘 먹었대. 경태 여기 여기 보고가 되지 않을까? 음. 경태, 이런 것도 이쁘다. 케이스에다 이렇게 해놨네. 응, 이제 올라가 보자. 사진 찍기 좋다. 와, 와 여기는 아예 쿠알라룸푸르 시티를 해놨네? <gasps> 와, 와, 씨. 원래는 여기 이렇게 빔 프로젝터를 해놓나 봐. 이건 이렇게 좀 뭐냐, 강에 비친 모습? 이걸 이렇게 표현해 놓나 봐. 와. 이렇게 사진 찍을 포인트도 있고, 와, 좋다. 음.
이게 진짜 스타크 타워 같이 생겼는데?
음, 이거 아니야?
그러니까 네가 말했던 건 이건데 이게 더 잘 어울려.
어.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있어. 열과 성을 다해 찍어주고 계시는 거야. 우리는 갤러리랑 빵 다 먹고 스리 마리아만 사원, 힌두교 사원 가는 중. 갔다가 이제 카페를 발견해가지고 카페 갈려. 드디어 카페를 발견했어. 카페 가서 이제 좀 밀린 작업 좀 하고, 우리 내일 이제 말라카 가는데 말라카 가는 버스도 예매를 해야 돼가지고 좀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 저기 그 이게 어 스리 마리아만 마리아 마 뭐야? 스리 마리아만 사원 도착했어. 이 건물인 것 같아.